말을 해야 된답니다. 이게 무슨 법이 이렇습니까? 예. 이걸 만약에 들지 않으면 선거법에 걸린답니다. 이게 군의원이 할 수 있는 최대치라고 합니다. 저는 고맙습니다. 저는 제 소견과 제가 군의원에 출마하려는 이유를 이유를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제가 군의원이 된다면 무엇을 어떻게 할지를 말씀드리려고 거리 유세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그만 마이크 이거 들고 있지 않으면 선거법에 걸려서 안 된다고 해서 부득이 안 들리더라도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삼 년 전부터 은산 지정폐기물 매립장 대책위원회 사무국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십이월 달에 군의회에 찾아가서 폐기물 반대 관련된 결의문 채택을 해달라고 찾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군의회에서 하신 말씀은 은산면의 문제를 왜 부여군에 와서 얘기를 하느냐, 부여군 의회에서 한 번도 이런 식의 결의문 채택해 본 적이 없다라고 하면서 결의문 채택을 거부해줬습니다. 이것이 부여군 의회 현 주소입니다. 저 앞에 차, 저 앞에 차, 스포티지가 보이죠, 차. 저기 저 차. 저 차 안에 귀중한 물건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강도가 칼을 들고 유리창을 깨뜨리고 저기서 물건을 강탈하려고 하고 있는데 나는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그 결과 유리창을 깨고 강도는 물건을 훔쳐서 도망갔습니다. 자, 이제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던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던 이 김기일이가 공범입니까? 아니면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던 김기일이가 선량한 시민입니까? 여러분들 생각 어떠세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 강도가 마음대로 강도질을 할 수 있게 놔주는 저도 역시 공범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여군에 있는 폐기물 매립장이 들어오게끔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군의회가 저는 감히 공동까지는 아니어도 종동짜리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군의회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막아도 모자랄 판에, 군의회가 나서서 삭발을 하고 단식 운동을 모자랄 판에 주민들이 가서 결의문 채택해달라는데 그걸 해준 전례가 없다고 거절하는 이런 군의회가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오늘날 부여군의회의 현 주소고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걸 바꾸기 위해서, 그런 서름을 없애기 위해서 출마했습니다. 반드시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시켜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요즘에 초청, 속성, 귀한 부여 많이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그분들 만나서 말씀드려보면은 많은 분들이 군 도대체 뭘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들 하세요. 군 의원이 도대체 뭘 하는 사람이길래 이렇게 나와서 선거 때만 되면은 꼭 찍어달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들 하십니다. 또 어떤 분은 아, 군의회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저는 군의회도 필요하고 군의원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문제는 그 군의원과 군의회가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젊은 피가 저 배우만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젊습니다. 또 제일 잘생겼지 않습니까? 사실. 이런 사람이 나가서 한번 군의회 바꿔보는 거 이게 제 소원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원을 해야지 그렇지.
예, 아유 고맙습니다. 함께 컨디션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군의회가 본연의 역할을 하고 군의원이 사 년 동안 가로등 달아주고 배수로 정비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군의원은 어떤 사람이에요? 군의원은 군민들이 아픈 곳과 가려운 곳과 정말로 통증을 느끼는 것을 치료해주고 돌봐주고 같이 고통을 느끼고 있는 사람이 군의원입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런 군의원 되겠습니다. 저. 그런 사람 되겠습니다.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누가 누가
소위 말하는 협박과 돈으로 회유를 당했습니다. 평생 동안 농사 안 짓게 해주겠다. 사무국장만 그만두면 농사 안 짓게 해주겠다고 무수히 많은 협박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 기본적으로 부여에 살면은 돈 몇 억이나 이런 거 참 우리 우습게 하는 사람들인데 그거 가지고 사람 말이야 겁주고 말이야 그거 가지고 법 가지고 몇 억 가지고 사람 위협합니까? 시간방지게? 그런 거 다 이겼어요. 그랬기 때문에 저는 구민에 들어가서도 내 사심 버리고 내 욕심 버리고 사 년 동안 사소한 국민의 문제들을 해결해주면서 사 년 동안 하는 것이 고작 다음 선거를 준비하는 선거운동을 하는 구의원 되지 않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사 년간 어떠한 경우에도 제 사심을 챙기지 않겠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제 자리 사욕을 챙기고 제 주변에 이권 개입을 해서 공권거리하지 않겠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제 주변 잘 아는 사람이다 해서 사업 주고 책임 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약속이면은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실만 하지 않습니까? 내일은 이제 또 운산장이죠. 이게 뭡니까 이게. 제가 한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열무농사를 지었어요. 사무실에다가. 그래서 부여장에 쓰레기에다 싣고 다니면서 열무 장사를 했습니다. 열무 장사. 정말 안심병원 앞에서도 했고, 시장 앞에서도 했습니다. 오늘 딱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말이죠. 그날이 생각나는 거예요. 오 년 전 그 뜨거운 여름날. 그때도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선관위에서 와서 마이크 들고 이렇게 하는 거. 이보다 더 큰 목소리를 해도 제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은 부득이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내일은 운산장입니다. 장날마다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들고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때마다 이 불합리한 후보자가 자신의 정견을 말할 수 없게 만드는 이 불합리한 제도에 대해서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내일의 운산장도 그렇고 삼십일 일날 부회장날도 똑같이 이렇게 할지 모릅니다. 다만 제가 중앙선관위에 질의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로. 오늘 동안 쓰는 거 이백만 원 주고서 앰플을 빌려왔어요. 사무실에 그냥 쓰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잠깐만요. 팔 아파서 못하겠어요. 음, 팔 아파서 못하겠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하겠습니다. 법은 법이고 저는 최대한 선거법을 지킬 것입니다. 선거법을 최대한 지키면서 한 점의 오점 없이 선거운동을 해나갈 것이다. 그렇게 해야 앞으로의 이십사 년 동안 청렴하고 깨끗하게 의정활동을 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막상 해보니까 주변에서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 거예요. 어, 선거 한번 하려면 최소 이억에서 최대 칠억까지 쓰더라. 그런데 막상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안 들어요. 공탁금 이백만 원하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공탁금 이백만 원 들었어요. 그리고 사무실 임대료 이백오십만 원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거 공부물이 오백만 원 들더라고요. 그럼 다 된 거예요, 이제. 그 나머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고생하시는 우리 자원봉사자 저 분들 수입비, 이건 지급해드려야죠. 어, 자, 돈이 왜 일억이 들어가고 칠억이 들어가는지 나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도대체 그런 분들이 어디로 사는지. 예? 돈 없는 사람은 선거하지 말고 돈 없는 사람 정치하라는 하지 말라는 게 우리나라 법인 것 같습니다. 저 이번에 바꿔보겠습니다. 반드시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힘찬 박수와 힘찬 지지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힘내요. 네. 여러분들 시간 주셔서 고맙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